9월 30일 오픈된 사전 예약에서 쿠팡과 쓱에서는 실패하고 11번가에서 성공해서 10월 7일에 바로 받았습니다. 저는 기존 유심이 아닌 이심 개통을 신청했고요. 11번가 T 공식 대리점을 통해서 T 할인으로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했습니다. 원래는 11 연보라 128기가를 쓰다가 카메라 욕심이 또 나서 프로 모델의 키 컬러인 딥 purple 색깔을 선택했습니다. 색감 뭐야, 순대다 가지다, 이게 보라냐 호불호가 강했지만 큰 기대가 없어서 그런지 전 색감 너무 예뻤습니다. 또 걱정보다 무겁지 않았고요. 다만 카메라는 정말 컸습니다. 뒷면에서 비중을 꽤 차지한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이것도 열어볼게요. 아, 잠깐만요. 다른 구성품으로는 충전 케이블이 있고요. 애플 스티커와 유심 교환 핀셋도 있습니다. 공식 대리점을 이용하다 보니 케이스와 필름도 챙겨주셨고요. 저는 근데 쿠팡에서 미리 주문을 해뒀습니다. 이전에는 깨끗한 화면의 보호 필름을 썼었는데 이번에는 종이 질감의 필름을 구매해봤고요. 카메라 돌출이 너무 심해서 카메라 케이스가 포함된 케이스를 구매해봤습니다. 보였다. 안 보였다? 보였다. 안 보였다? 색감은 밝은 보라색도 아니고 짙은 남색도 아닌 그 중간의 느낌입니다. 아이폰 11 보라와 비교해볼까요? 아이폰 11은 14 프로보다 약 3mm 정도 가로 세로 모두 길었습니다. 또 연한 보랏빛의 뒷면은 유광이었고요. 오히려 옆면이 무광이었습니다. 14 프로는 무광의 색감이 조금 더 고급진 느낌이 있습니다. 그 와중에 종이 질감 필름 너무 마음에 드네요. 반대로 테두리는 유광으로 처리되어 있고 두께감도 있는 편입니다. 조금만 만져도 지문이 금세 남아요. 카메라 두께를 비교해보겠습니다. 처음 11을 쓸 때도 카메라 조금 튀어나와 있다 싶었는데 이렇게 보니 프로와 비할 바가 아니네요. 이심이라 통신사에 개통 요청을 하고요. 사전 예약 물량이 풀리면서 저녁 시간대에 개통 요청이 몰린 것 같더라고요. 개통이 되기까지는 2시간이 걸렸습니다. 기본 세팅을 하고 있었는데요. 갑자기 먹통이 되면서 종료 버튼도 먹지 않는 거예요. 너무 당황해서 일단 영상을 찍어두고 11번가에 문의를 남겨뒀는데 인터넷에 검색해보니 서비스 센터에서 또 불량 확정을 받아야 한다는 글이 있었습니다. 일단 강제 종료로 다시 부팅하긴 했는데 경과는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언박싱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